성숙한 믿음의 삶으로 좀 더 업그레이드된 고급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 진노라고 하는 것으로 나타나시는 거예요. 통일의 문제를 놓고 오늘 세계의 정세를 바라볼 때 우리가 생각지 못한 일들, 예측할 수 없는 것들 앞에 찾아오는 두려움, 온 유다 백성과 더불어 금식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. 오직 주만 바라보겠다라고 마치 항복하듯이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. 그런 엄청난 문제 앞에, 위기 앞에 그가 무너지면서 이제 그가 하나님 앞에 손을 드는 거예요. 항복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모습은 약한 모습이 아니라 가장 강한 모습으로 쓰게 되어지는데요, 그것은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. 하나님을 향하는 거예요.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? 역사의 하나님, 창조주 하나님, 통치하신 하나님, 능력의 하나님, 그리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, 그 하나님을 바라보겠다라는 거예요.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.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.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. 두려워하지 말라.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고백한다면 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전쟁이라는 거예요. 이 통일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 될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이 통일의 주인이 되실 것입니다. 다 아는 것처럼 기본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기본 앞에 우리가 서야 돼요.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어떻게 하나님이 이끌어가는지를 보라는 거예요. 보라는 거예요. 보라는 거예요. 문제 앞으로 나가라는 거예요. 직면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약속하시는 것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나 이 여호수아의 프로젝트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. 통일의 문제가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처럼 우리가 이 기도와 연합과 그리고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일에 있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거예요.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배짱이 있고 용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기에 우리가 이 일 앞에 우리가 첨벙첨벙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. 북녘 땅에도 찬양과 경배는 이루어질 것입니다. 무너졌던 제단이 수축되고 하나님의 교회들이 곳곳에서 열려 주의 백성들이 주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. 우리가 지치지 말고 힘있게 이 프로젝트를 향해서 우리가 주의 얼굴 구하며 나가는 이 놀라운 송축의 골짜기를 걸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